목표로 열심히 뜀박질 하시는 모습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 곡은 왜 그리 크게 틀고 컴백 공연하는지 하시면서 5시 이후로 듣고 싶다 하셔서 바로 3부 첫 곡으로 저는
Thursday, the 11th of September.
제곡 운동 1번 됐습니다. 운동 철저하게 또 저도 준비를 해서 이게 철저하게 준비해서 하는 거는 이 마음가짐부터 거의 먹었습니다. 우리 정재현 대표도 너무 짱입니다 하면서 오늘 퀴즈 정답은 푸치니죠. 푸치니 바로 라바의 현대하는 작품이 바로 뮤지컬 렌트입니다. 렌트가 우리식의 그 버전으로 또 관객들이 만나게 되는 소식이 있더군요. 그래서 오늘 정답 1번 푸치니라고 주시면 됩니다. 자, 구간 그런 일기 한번 시켜보시겠습니까? 우선 신일당 회장 정성환 대표와 함께 목요일 국악 첫 번째 진행하겠습니다. 안녕하십시오.
안녕하세요.
네, 운동이 많이 또 그가 심하다 보니까 계속 재성 성토의 목소리로 호기차서 이게 바로 방송으로 네, 직선으로 나왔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은 어떻게 시작을 해볼까요?
오늘 첫 곡은 프로젝트 팔방미약의 뱃노래로 시작을 합니다. 팔방미약은 광주 지역에서 각자 활동하던 대중음악인과 신진 국악인들이 다양한 관점